이천십이 년 추리논 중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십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도 아마 답을 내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왜 답이 이렇게 나오느냐, 그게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은 선지를 먼저 볼게요. 선지에서 보면 가나에서 감정 A가 나타날 것이다. 감정은 같을 것이다. 감정 B가 나타날 것이다. 그럼 필요한 게 감정 A가 뭐냐, 그 다음에 각각에서 어떤 감정이 나타날 것이냐. 감정 A는 그중 세 가지이다. 그렇다면 다섯 개, 수치심이 있고, 그 다음에 두려움이 있고, 그다음에 안도, 죄책감, 쾌감이 있는데, A는 언제? 상대방이 속이기 어려울 때, 의심하기 시작할 때, 속여보는 경험이 많이 없을 때, 대가가 클 때. 이게 이 중에서 뭐냐를 보는 건데요. 좀 상대방이 속이 어려우면 두려움도 있을 수 있고, 수치심은 이거랑 관계없는 것 같죠. 그 다음에 안도 같은 경우에도 어려울 때는 오히려 안도감이 없겠죠. 그 다음 죄책감과 쾌감인데, 속이 어렵다고 죄책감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좀 다른 것 같고, 쾌감 같은 경우에 속임수의 대가가 클 때랑 좀 연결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일단은 그러면 이거 두려움이라고 생각을 해놓고 있어 보죠. 그 다음 감정 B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게, 이게 확실하게 이거를 정하고 내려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좀 줄여 놓은 다음에 아, 이거나 이거 정도? 아, 이거인 것 같다? 해놓고 그 다음 거를 보고 계속 연결해서 봐야 돼요. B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손해를 볼 때, 상대방과 친할 때, 상대방이 몰라도 그럴 때, 아, 상대방의 손해를 볼 때 느낄 수 있는 거는 뭐냐? 죄책감 정도 될 것 같네요. 그럼 이게 죄책감이다. 그 다음 감정 C는 언제? 성공한 후에, 성공한 후에 느끼는 거면 그런 게 수치, 안도, 쾌감이 있겠고, 상대방이 속이기 어려울 때, 성공하기 어려웠을 때, 다른 사람이 날 보고 있을 때, 상대방이 날 인정할 때, 아, 이건 쾌감이구나. 그러면은 남는 건 이건 두려움이구나. 자, 상황 가. 친구들과 포커 게임할 때 나쁜 패를 들고 있다. 아, 나쁜 패를 들고 있으면 지금 좀 속이기 어렵다. 허세를 부리고 있다. 대가가 커진다. 그럼 일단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고 대가가 크고, 속아 넘어가는 이니까 이게 지금 거의 성공 이런 느낌이죠. 근데 우리가 이 중에서 두 가지를 골라야 되는 거죠. 아, 대가가 크다. 대가가 크면 이제 발각의 두려움.
그 다음에 어려울 때도, 응? 어려울 때도 발각이 두려움. 속임수가 성공할 때, 어, 이거는 그러면 쾌감? 그 다음에 문제는 친구들이죠. 친구들과 게임. 친구들이니까 죄책감. 잠깐만. 어? 이거 두 개만 있어야 되는데 세 개가 있네? 아마 이런 생각을 많이 했을 거예요. 이게 문제인데 이것 때문에 이 문제를 설명한 거거든요. 조금 이따 다시 볼게요. 나에서 거짓말을 하고 부모님에게, 부모님에서 죄책감을 정할 수 있죠. 요거랑 좀 비슷한 생각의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패스를 해보죠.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속이기 어렵냐, 그 다음에 뭐 성공했을 때 쾌감을 느끼냐, 이거는 소거법으로 가면 되죠. 성공했을 때 쾌감을 느끼는 내용은 아닌 것 같고, 거짓말해서 부모님이고 거짓말이고 하니까 이걸 두려움으로 가주면 되고, 소거법으로 쾌감이 아닌 겁니다. 내용상. 다의 경우 재미로 모자를 훔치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 다른 사람이 계속 그거를 쓰고 가서 바꿔온다. 이거를 해석을 잘 못하던데 여기 나오죠. 속여야 할 내용 때문에 성공하기 어려울 때, 다른 사람들이 나를 주시할 때 계속해서 그 모자를 훔쳐서 그걸 바꿔오는 반복하면 점점 발각 가능성이 높아지죠. 그래서 범행 반복이고 이게 발각의 약간 이제 발각의 두려움이 아니고 이게 뭐냐, 세 번째 거 쾌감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남은 게 이제 두려움과 죄책감인데, 두려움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어려울 때, 죄책감은 상대방과 친하거나 원래 관계가 있을 때. 상대방의 손해가 있냐? 아니죠. 이게 지금 재미죠. 아마도 손해는 거의 없을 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 밖에 친구관계 없죠? 아, 그러면 이것도 죄책감을 제끼고 남는 게 두려움. 그러면 두려움과 죄책감이니까 이게 A와 B, 이게 A와 C, 이게 A, B, C 같은데 문제는 뭐냐? 죄책감은 언제 생긴다 그랬죠? 그 죄책감 같은 경우에 상대방이 손해를 보게 될 때, 게임은 맞아요. 상대방과 친할 때 친구도 맞아요. 근데 문제는 이게 일단은 A 두려움. 지금 나쁜 편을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이 어렵다. 두려움. 그 다음에 이게 A, B냐 A, C냐 이 문제인 거죠. 여기서 많이 갈 수 있는 게 친구들과 게임 때문에 이거를 잠깐만, 죄책감이 두 번째죠. A, B로 가고 여기서 A, B냐 A, C냐 골라야 되는데 많은 경우 친구들 게임에서 죄책감을 가서 A, B를 골랐을 거예요. 그러면 선지에서 답이 어떻게 나오냐면 기역 가와 나에서 A가 나타났을 것이다. 맞고, 니은 가와 다의 감정은 A, B와 A, C니까 다를 것이다. 그럼 기역, 니은, 디귿에서 기역 맞고 니은 틀리고, 디귿 나와 다에서 감정 B가 나타날 것이다. 어? B가 여기만 있고 여기 없으니까 틀리고 해서 아마 일 번 기역 요거를 많이 찍었겠죠. 이거를 많이 찍으셨을 건데 답이 사 번이잖아요. 이게 힌트는 어딨냐 하면 게임이 문제가 아니고, 아, 아니 죄송합니다. 친구들이 문제가 아니고 게임이 문제인 거예요. 친구들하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어떤 죄책감을 느낀 상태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 아마 가에 어, 에이비씨가 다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물론 죄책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다른 사람이 인지 여부 관계없이 손해를 볼 때 친할 때 때문에 이제 친구를 생각을 한 거고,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해봤을 때 거기서 상대방에게 그 배신을 하는 두려움, 그 상대방의 신뢰를 배반하는 그런 죄책감, 그거인 건데 친구들과 지금 게임을 한다는 거는 죄책감을 느낄 만한 상태가 아니죠. 아니 애초에 포커 게임에는 서로 합의를 했는데 여기서 지금 내가 bluffing을 한다고 해서 죄책감을 느낀다? 그건 아니죠. 그럼 나머지 다시 체크할게요. 지금 나쁜 패니까 어려운 상황 맞아요. 두려움 A 맞고, 판돈이 커지고 속아 넘어간다 그랬으니까 언제 그 성공한 후에 주로 느낀다 그랬죠. 이 부분도 체크를 해야 되는데 주로 느끼는 것이고 허세이기 때문에 속이기 어렵고 여기 성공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지금 속아 넘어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C까지 가야 되는 거죠. 주로기 때문에 성공한 후에 느끼는 감정이 아니고 성공한 후에 주로 느끼는 감정이라 그랬기 때문에 속아 넘어가는 상황이라고 해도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거든요. 정답은 에이비가 아니고 에이씨가 된다. 답은 기역과 니은 해서 사 번이 된다.